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티파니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믹스앤 쉐이커입니다. 새 제품이다 보니 많이 뻑뻑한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믹스앤 쉐이커라고 하는 제품이세요. 믹스앤 쉐이커. 이렇게 믹스 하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안에 뭐 선식을 태워 먹거나 뭐 미숫가루, 뭐 콩, 콩가루 이런 것들 태워 먹기에 좋고, 다른 차도 물론 하시기에 좋은 쉐이커. 자, 용량 사이즈는 보시면 육백 밀리리터세요. 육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시고, 이 믹스앤 쉐이커의 특징은 뭉침이 없이 섞여요. 손쉽게 계량할 수 있으시고 밀폐력 우수해요. 세게 흔들어도 내용물이 새지를 않아요. 그리고 편리한 계량, 계량 눈금이 이렇게 보면 온스도 따로 있고 미리도 따로 있고 있어서 손쉽게 편리한, 계량 없이 넣고 넣고 섞기에 너무 쉬운 제품이시고요. 그리고 커버, 커버를 뒤집으면 손잡이처럼 잡고 보면 이십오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칠십오 밀리리터 계량을 할 수 있어요. 뚜껑으로 계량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 쓸 수 있는 뭐 활용도가 너무 좋으세요. 선식 아니면 뭐 요즘에 샐러드 많이 드시잖아요. 샐러드 드레싱 만들 때 아니면 베이킹 하실 때, 그리고 다른 요리에 눈금이 있으니까 계량하실 때 써도 괜찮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빠르게 여기 놓고 어떤 거는 아무리 흔들어도 덩어리가 풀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빠르고 고르게 블렌딩이 가능하세요. 그, 그물망이 있어서 뭉침 없이 빠르게 섞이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자, 높이가 이십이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이 점 칠 센티미터, 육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용기를 완전 가득 채우시면 칠백이십 밀리리터까지 가능하신, 칠백이십 밀리리터까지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시죠. 이 믹스앤 쉐이커가 정가가 이만 구천칠백 원이세요. 이만 구천칠백 원.
이만 구천칠백 원이시고 이번 달 할인이 이십 퍼센트 들어가세요. 이번 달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시면 할인가가 이만 삼천팔백 원이시거든요. 이만 삼천팔백 원. 거기에 멤버 가입을 하셔서 멤버, 멤버가로 구입을 하시면 이만 천사백이십 원. 이거 하나에 이만 천사백이십 원. 원래는 거의 삼만 원 가까이 하는 가격인데요. 이만 천오백 원 정도? 그 정도의, 그 정도 값에 하나쯤 있으면 되게 편리한 제품이세요. 그러니 이번 기회에 할인하실 때 구매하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활용, 많은 요리에 사용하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